성실하게 일하고 열심히 적금 넣고 또 주식 투자도 조금씩 하면서 일억을 모으신 분들이라면 아마도 공통적으로 이제 적극적으로 투자해야 할 타이밍이 아닐까라는 고민을 시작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내 수중의 종잣돈이 일억 원 정도일 때 부동산 투자 플랜은? 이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전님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드릴게요. 일억을 모았을 때 어떤 재테크를 시작하는 것이 좋을까요?
사실은 일억이라는 거는 약간 상징적인 숫자이긴 하지만 사실 꼭, 꼭 일억에 집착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어, 제 생각에는 어쨌든 뭐 일억이라고 기준을 잡는다고 하면은 일억을 모았으면 무엇을 하느냐 보다 일억을 모았을 때까지의 과정이 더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 사실은 준비와 경험을 많이 쌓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저는 case by case나 사람 by 사람이라는 말을 굉장히 믿고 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투자를 함에 있어서도 나 자신을 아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나중에 돈이 되게 많았을 적에도 어떤 사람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투자를 하는 게 그 위험 자산에 막 투자하고 뭐 주식도 하고 부동산 투자를 해도 좀 더 굉장히 투자성으로 내 집 마련 이런 것보다 투자성으로 가는 게 되게 적합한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멘탈 관리도 잘하고 실력도 있고. 근데 어떤 사람은 아무리 다른 데 똑똑해도 투자는 되게 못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파악하는 과정이 일억이나 혹은 자신의 기준 뭐 오천이면 오천, 일억이면 일억, 그걸 모으는 과정에서 그거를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봐요. 그러기 위해서는 공부를 하고 경험을 쌓아야 되는데, 공부는 초반에 공부를 하면서 뭐, 뭐 예를 들면 주식이면 뭐 차트 공부를 하거나 이렇게 매매의 기술적인 거, 그다음에 부동산도 굉장히 소액으로 투자해서 막 단타 치는 거 그런 거 말고, 일단 초반에는 펀더멘털하게 일단 거시경제 공부, 전체로 돈이 어떻게 팽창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자산이 어떻게 늘어나고 그 과정에서 금리라는 것은 어떻게 작용이 되고 그런 근본적인 경제 공부 하시고, 그러면서 조금씩 쌓아놨던 그런 자, 자산 중에 일부를 소액으로 그냥 공부 삼아서 투자를 여러 군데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주식 투자를 처음에 했을 적에 되게 후회를 했거든요. 아, 조금씩 해볼 걸. <laughs> 너무 큰 돈으로 처음부터 해가지고. 아, 그러니까 진짜 후, 그런 사람들이 꼭 후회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경험을 쌓아보면은 좀 다른 게 있어요. 처음에 공, 책 보고 공부를 했을 때랑 약간 그런 비유를 드는데, 그 게임 철권 같은 거를 게임을 하면은 플레이스테이션 게임기를 사서 내가 집에서 무한대로 하면 실력이 되게 늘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돈 넣고 해야지 실력이 늘거든요. <laughs> 돈 넣고 돈을 계속 잃고 지고 이래봐야 실력이 늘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소액이라도 예를 들면 내, 내가 정한 예산 한 오백만 원, 삼백만 원 요 정도를 해서 주식 투자를 해보면서, 아, 나는 뭐 예를 들면 소형주 이런 것도 뭐 이렇게 멘탈 관리를 잘 하면서 어, 잘할 수 있냐 하면, 어, 이런 거 아니면 아, 대형주를 넣어보니까 이런 거 좀 해보고, 그 다음에 그런 거를 경험하다 보면은 어, 전체 산업에 대한 공부도 좀 하게 되고, 그냥 돈을 실제로 경험을 안 하면서 산업에 대한 공부도 하고 주식에 대한 공부를 하는 거랑 조금 실제로 경험해보면서 하는 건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돈을 모아가면서 주식도 좀 경험해보고 뭐 코인도 해볼 수도 있겠죠. 코인도 한번 해보고 뭐 채권, 금 이런 것도 다 두루두루 한 다음에 그러면서 자산을 쌓아갔을 적에 내가 예를 들면 오천만 원에 일억 딱 됐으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내가 그동안에 쌓았던 경험을 토대로 좀 더 본격적으로 하는데, 그때 결론은 사람마다 다를 것 같아요. 근데 내 자신을 아는 그런 과정으로 보시고, 어, 나의, 내가 내는 결론에 따라서 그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그 적은 돈으로 이렇게 뭔가 조금씩 도전을 해보는 거잖아요. 여러 가지 재테크를.
네네네.
그럴 때 부동산 투자로 작게 해볼 수 있는 방법은 없죠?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초반에는 특히 사회 초년생이다 이러면은 여타 부동산 전문가들 분들하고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저는 되게 돈이 소액일 적에 부동산 투자를 꼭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다른 전체적인 경제와 관련된 어, 투자, 경험, 공부 이런 걸 한 다음에 조금 쉬다 모였을 때 부동산 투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저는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가지고 뭐 지방 투자부터 시작하고 이런 것들은 별로 그렇게 좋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뭐 투자의 습관을 기르는 차원에서나, 어, 펀더멘털한, 어, 가치 투자를 하는 차원에서나 혹은 그냥 부동산 시장 전망으로 봐도 뭐 그런 일, 이천만 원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소액 투자처, 그런 대부분 지방 소도시 이런 곳들일 텐데 그런 것들을 지금 투자를 하는 것이 어, 맞는 타이밍인가 이런 것들로 봤을 적에도 지금은 소액 투자로는 좀 애매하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을 적에 경험을 쌓으라고 했는데 부동산은 좀 경험을 못 쌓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공부를 하면서 약간 시뮬레이션은 좀 할 수 있거든요. 가상 투자라든지 여기 내가, 내가 아, 여기는 확실히 좋, 좋다고 생각하면은 노트 이런 것들을 활용했을 적에 어떤 특정 단지들을 딱 집어놓고 이 단지들의 흐름 그런 걸 파악해서 어, 나는 보는 눈이 있네 <laughs> 라든지, 아, 혹은 아, 어떤 거는 내가 예상했던 대로 갔고 어떤 부분은 내가 예상했던 대로 못, 리뷰를 하고 이런 식으로 약간 시뮬레이션 과정을 거치고, 부동산 투자는 아까 말씀드린 그 기준 한 일억 정도, 일억 꼭 일억일 필요는 없는데 뭐 칠, 팔천 이 정도, 어, 됐을 적에, 어, 조금 더 적극적인 혹은 그렇게 그 정도가 되면은 어쨌든 내 집 마련 차원에서도 좀 접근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가 돼야지 뭐 내 집 마련이나 아니면 뭐 다양한 청약, 뭐 청약도 사실 계약금이 필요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 수도권이라고 하면은 요새는 수도권에 뭐 삼, 사억짜리 분양 잘 안 나오니까 오, 육억 정도는 돼야 되는데, 그러면은 계약금 십 퍼센트만 해도 오, 육천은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면은 뭐 내 생활비랑 합치면 한 칠천 정도 모으고 청약을 투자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초반에 너무 부동산 투자를 너무 사회초년일 때부터 하기보다는 청약이나 혹은 내 집 마련을 할 때쯤에 실제로 시작하고 그 전에는 공부하고 시뮬레이션 하는 그런 식으로 접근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방금 말씀 주신 그 시뮬레이션 해보는 툴 같은 게 따로 있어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이제 노트 같은 거를 좀 활용을 해서 예, 계속 그 메모를 하죠.
네.
시세 트래킹을 좀 하고, 아니면은 되게 심플하게는 그냥 꼼꼼하게 여기 여기 이렇게 내가 투자한다고 가설을 세우진 않더라도 그냥 즐겨찾기 같은 걸 해서 계속 알람을 받아보면서 시세 트래킹을 하기도 하거든요. 이제 그런 차원에서 폭넓게 공부를 할 수도 있죠.
그렇게 과정을 거쳐서 한 일억 정도 모았다는 가정을 하고 생각을 해보면 분전님도 직장인이었던 시절이 있으셨잖아요.
네. 네네네.
그때 부동산 투자를 언제 시작하셨어요?
저는 이천십삼 년에 결혼했는데 그때 내 집 마련을 하면서 결혼했는데 이천십삼 년에 사실은 집 사면은 약간 너 미쳤어 약간 이런 시기였거든요. 근데 그때 그냥 투자로 했다라기보다는 뭐 여러 가지 결혼하면서 뭐 빌라에 전세를 살까 뭐 뭘 할까 하다가 일단 처음에는 진짜 신혼집을 인테리어 내 그냥 꾸미면서 들어가고 싶어서, 그리고 그때 가졌던 마음은 어쨌든 제가 둘 다 어, 대기업에 다니고 있었는데 연봉이 어느 정도 되니까 그러면 이거를 적금으로 쌓지 않고 미리 일단 집을 사두고 그거를 매달 갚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자. 어, 쫓겨나지 않고 안정적으로 주거를 마련하면서도 적금보다 나은 그런, 어, 적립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 저는 그 전에는 주식 투자를 좀 했었는데 요걸 싹 팔고 그 다음에 다이아 반지도 안 하고 차도 안 사고 예문시계도 안 하고 집에 다 넣은 거예요. 예, 영끌 해갖고 집에 딱 넣은 거예요.
아,
그 다음에 집을 사고 난 다음에 신혼 때도 계속 매달 원리금 갚고 뭐 연말에 인센티브 나오면은 원금 상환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예, 이 년 정도 예, 쭉 했습니다.
그러면 처음 부동산 투자라는 건 사실 내 집 마련에 그게 더 가까웠군요.
그렇죠. 저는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 다른데 그런 측면에서 많이 접근을 하는 게 좋긴 할 것 같아요.
네네.
근데 내 집 마련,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를 해보고 싶다라고 해도 물론 적극적으로 막 이것저것 투자를 해볼 수도 있지만 내 집 마련 차원에서 접근을 하고, 근데 내 집 마련을 한다라고 했을 적에 다 똑같은 방법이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은 어, 분양권을 미리 사둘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재개발 재건축인데 재개발 재건축을 되게 초기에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미 공사 중인 거 입주권이라고 하는데 이제 분양권인데 이제 재개발 재건축의 조합원이 되는 약간 분양권 같은 거, 입주권을 마련을 하면은 어쨌든 한 삼, 사 년, 뭐 이, 삼 년 후에 다 지어지는데 그때보다는 좀 싸게 살 수 있거든요. 미리 들어가면서 뭐 그런 것들을 공부해서 뭐 접근을 해본다든지, 혹은 뭐 갭으로 미리 사서 나중에 들어간다든지 이런 다양한 방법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내 집 마련 측면에서 먼저 고민을 하되 그거에 대한 다양한 방, 접근 방법들이 있으니까 그것을 공부하는 식으로 가다 보면은 조금 더 안정적이면서도 어, 자산을 늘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근데 사실 현실적으로 <laughs> 잠자고 씻고 식사하는 시간 빼면은 저한테 한 두세 시간 정도 남거든요.
네네.
근데 고수들이랑 내가 뭔가를 이렇게 비벼볼 수 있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해요, 저는.
근데 그 제 생각에는 어, 하루에 두 시간 이렇게 공부할 필요가 사실 없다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뭘 그렇게 부동산 공부를 뭐 그렇게 많이 해. <laughs> 그렇게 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저 예를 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부동산에 이제 그 전에도 좀 관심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집을 사고 나니까 조금 더 관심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때 되게 공교롭게도 저는 직주 근접을 한다고 서울에 집을 샀는데 갑자기 제 직장이 판교로 옮겨졌어요. 그냥 이렇게 옮겨졌어요. 그러면서 이제 갑자기 한 시간 반이 <laughs> 걸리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 이동하는 시간에 그냥 뭐 잠도 자, 잘 수도 있고 그냥 뭐 그냥 인터넷 하고 뭐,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그 시간에 계속 공부를 했, 부동산 공부를 했어요. 매일매일 이동 시간을 활용을 해서 계속 공부를 했거든요. 약간 짬을 내서 공부를 하는 식으로 어, 가져가면 좋겠는데 문제는 뭐냐면은 짬을 내서 공부, 부동산 공부를 할 정도가 되려면은 이게 좀 재밌어야 돼요. 약간 흥미로워야 돼요. 재미가 없으면은 짬 내서 하는 것 자체가 고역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나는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 궁금하고 지역의 발전 이런 것들을 보는 것이나 전망하고 이런 것들이 재미있고 기깔나는 조감도나 막 이런 커뮤니티 시설 이런 막 고급화 막 이런 거 보면은 막 설레고 <laughs> 막 이런 느낌이 있으면은 좀 더 억지가 아니게 남는 시간에도 공부를 기꺼이 하고, 그러니까 공부, 저는 부동산 공부라는 게 일단은 저 같은 사람하고 저나 뭐 이렇게 맞동산 출연진 분, 이, 이분들은 이걸로 먹고 사는 <laughs> 분들이고, 근데 그 정도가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근데 저는 일반인들의 부동산 공부의 목표는 뭐 저 같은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저게 맞는 얘기인지 틀린 얘기인지를 구분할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한 목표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 저처럼 다양한 분석을 해서 콘-, 콘텐츠를 만들고 뭔가 리포트를 쓰고 이런 걸 할 필요가 없고, 저 같은 사람이 뭔가 블로그에 글을 쓰거나 유튜브를 뭐 하면은 아, 저 사람, 어, 저 정말 맞는 논리네. 그러면 저걸 참고해야겠다. 혹은 저 논리나 저 통계는 틀렸는데 이런 판단을 할 수 있을 정도가 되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하는 데 있어서 하루에 막 두세 시간씩 막 열심히 할, 할 필요는 없고, 흥미를 가지고 그냥 짬짬이 내가 관심 있는 시장 뭐, 어, 단지 시세가 어떻게 됐네, 그다음에 어, 여기는 재건축 추진 중인데 요새 활발히 되고 있네, 뭐 이런, 그다음에 요새는 유튜브나 막 이런 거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그냥 재미삼아 들어보고 읽어보고 이런 것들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또 약간 이거는 이견이 있을 수 있어요. 사람에 따라 다른데 저는 어, 어쨌든 본업에 특히 젊은 분들이라면은 투자 외에 자신의 성장에 되게 시간을 많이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바쁘시고 특히 젊으실수록 온라인을 많이 활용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은 어, 임장 한번 가면 시간이 아무래도 엄청 오래 걸리잖아요. 임장도 중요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임장에 너무 시간을 많이 수-, 투입을 하고 오프라인에 너무 많이 시간을 투입을 하기보다는 온라인을 통해서 효율적으로 공부를 많이 하시고, 그다음에 임장 같은 거는 이제 뭐 전 지역 이런 것보다는 정말 내가 사고 싶다거나 혹은 진짜 관심 있다거나 그런, 그런 것들에 한해서 좀 축소를 하는 쪽이 좀 더 이제 말씀하신 대로 좀 바쁜 상황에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금 그때를 좀 떠올려 보셨을 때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건 뭐였어요?
네.
뭐 유-, 영상을 보는 거였다든지.
이, 이, 이게 되게 웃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아까 <laughs> 철권 얘기 했잖아요. 그 제가 부동산의 왕도가 무엇인가 약간 글을 쓴 적도 있어요. 부동산의 왕도는 사야 돼요. <laughs> 사고 난 다음에 뭐 보여. 자, 이게 희한한 건데 똑같은 걸 공부를 해도 어, 예를 들면 저는 내 집 마련을 한 다음에 두 번째의 부동산은 재개발이었어요. 그것도 되게 어, 투자로 엄청 접근을 한 건 아니었고 제가 집을 사고 이십오 평짜리 집을 사고 살고 있고 그때 이제 아이가 태어났어요. 아이가 태어났는데 그냥 아이 뭐 유모차 밀고 이렇게 가고 있는데 주변에 뭐 단독주택이랑 뭐 빌라랑 막 이런 게 있는 쪽에 사람이 없는 거예요. 아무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다 이주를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재개발 구역 몰랐어요. 몰랐는데 근데 거기가 우리 집보다 입지가 훨씬 좋아요. 그래서 저기가 재개발을 하네? 하면서 관심을 갖고 시작하면서 거기에 삼십사 평을 받을 수 있는 집을 정말 말 그대로 영끌을 해서 원래 소유하고 있던 집에 또 엘티브이를 또 꽉 채워서 대출 더 받아가지고 영끌해서 삼십사 평을 샀어요. 받을 수 있는 그런 입주권을. 그러면서 원래는 이사 가야지라고 하면서 산 거예요. 이십오 평 아이, 아이도 태어나고 나중에 삼십사 평 이사 가야지 하면서 산 거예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되게 자연스럽게 접근을 하고 재개발을 샀더니 그때부터는 재개발 공부가 훅훅 되더라고요. <laughs> 재개발을 사고 나서 조합원이 되고 나니까 약간 그때부터 내가 지금 원래 집을 사서 공부했던 것들, 아까 말씀드린 뭐 이동 시간을 쪼개가지고 공부했던 것들, 그 다음에 재개발 공부했던 것들을 정리하면서 자연스럽게 어떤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데서 활동을 하고 그러면서 정보를 주고받고 하니까 어 약간 더 성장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시뮬레이션 한, 한다라고 말씀드린 것도 조금 어쨌든 좀 진심을 담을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뭐 그게 좀 더 효과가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진짜 좀 길게 봤을 적에는 집을 사고 나면은 조금 더 공부가 잘 된다. <laughs> 그리고 어 뭐 강의나 책 같은 거, 그러니까 책을 보시는 건 당연히 괜찮을 것 같고, 뭐 이제 강의에 대한 약간 의견이 좀 갈려요. 뭐 유료 강의를 들어야 되느냐, 뭐 말아야 되느냐. 근데 저는 일단은 강의를 너무 처음부터는 솔직히 안 들으셔도, 왜냐면은 약간 저는 뭐 저도 마찬가지이긴 한데 우리나라의 부동산 강의들이 진짜 초짜를 위한 강의는 잘 없어요. 보통 그래서 강의를 딱 들으면은 무슨 말인지 모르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그 말씀드린 그런 어떤 거시경제적인 측면이나 여러 가지 어 기본적인 공부, 그다음 부동산 시장에 대한 파악 이런 것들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좀 전문적인 강의. 저는 강의 같은 경우에는 구체성이 있는 강의들이 더 좋다라고 봤거든요. 예를 들면은 부동산 종합 강의 이런 거보다는 재개발 재건축, 뭐 상가 투자 이렇게 약간 버티컬한 강의들이 조금 더 도움이 되는데, 그런 강의를 듣기 위해서는 어, 기본적인 부동산의 지식이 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먼저 지식을 좀 쌓고 책도 좀 읽고 부동산 시장 좀 파악을 한 다음에 어, 유료 강의를 듣는 거, 그거는 괜찮고, 아, 그리고 부동산 공부의 가장 시작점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그거는 그냥 시세 파악이에요. 시세 파악. 내 주변, 내가 살고 있는 주변의 어, 아파트들의 시세 흐름, 그 다음에 내가 관심 있는 혹은 내가 살고 싶은 아파트들의 시세 흐름, 그런 것도 사실은 부동산에 관심이 없으면 모르거든요. 그러다 갑자기 아, 집을 사야 되나라고 봤더니 오, 집이 왜 이렇게 비싸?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 당장의 시세 흐름, 그 다음에 그러니까 부동산의 뭐 유튜브나 댓글이나 뭐 아니면 커뮤니티 의견들을 봐도 어쨌든 부동산에 관심은 있으시면서도 시세를 정확하게 파악하지는 못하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요새는 앱 같은 곳들이 굉장히 그 실거래가 정리도 되게 잘 돼 있고, 그냥, 그냥 심심하면은 재미있게 그냥 관심 있는 곳들의 시세를 어, 올랐네 내렸네 이런 것들을 계속 파악하는 게 공부의 첫걸음이다. 공부도 아니죠. 하지만 어쨌든 큰 범주에서 공부의 첫걸음은 내가 관심 있는 곳 혹은 내 주변에 내가 살고 있는 주변의 아파트 시세를 계속 트래킹해 보는 것. 이렇게 트래킹해 보다 보면은 특이한 지점이 딱 있어요. 왜 이렇게 올랐지? 그러면 이제 그거에 대한 분석에 넘어가고, 왜, 왜 이번엔 떨어졌지라고 하면은 그거에 대한 분석을 넘어가고, 그러니까 일단 현황 파악을 좀 트래킹하는 것이 가장 우선이라서 그것만 기민하게 해도 예, 꽤 큰 공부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궁금해졌는데요. 그럼 분전님의 핸드폰에는 어떤 앱이 있으세요?
네. 네.
<laughs> 부동산 앱이?
뭐 있을까요? 어, 일단 아실, 호갱노노, 네이버 부동산 당연히 있고, 뭐 부동산 지인이란 것도 있고, 디스코라는 것도 있어요. 디스코라는 거는 약간 좀 더 땅이랑 뭐 그 건축물 대장 같은 걸 좀 더 쉽게 볼 수 있는 뭐 부동산, 뭐 부동산 플래닛이란 것도 있어요. 이건 또, 또 좀 더 전문적인 그런 앱인데, 뭐 리치고도 괜찮고, 예, 그런 것들. 예. 그러니까 있을 만한 건 다 있어요. 그, 왜냐하면은 다 종합 플랫폼임에도 다 각자 강점들이 있거든요. 뭐 아실은 진짜 실거래가들을 되게 잘 보여주고, 그 다음에 뭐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인용하는 그 뭐 매물량 이런 것들은 뭐 아실이 강하고, 호갱노노는 뭐 학원가나 뭐 상권 이런 것들 특히 이제 visualization이 되게 잘 돼 있어요. 호갱노노는 그런 쪽이 강하고, 뭐 부동산 지인은 부동산 지인도 너무 나름의 이제 뭐 특히 입주 물량 이런 것도 또, 또 잘 정리되어 있고 해서, 그다음에 똑같이 입주 물량이라는 걸 파악할 적에 뭐 예를 들면 아실, 뭐 호갱노노, 부동산 지인 이렇게 있으면은 다 달라요.
되게 놀랍게도 다 똑같이 이십삼 년에 뭐 오만 세대, 오만 세대, 오만 세대 이런 게 아니에요. 어디는 사만 오천 세대, 어디는 오만 오천 세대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디테일하게 분석하려면은 플랫폼들을 크로스 체크할 필요가 있어요. 예, 그래서 여러 개의 앱들을 꼭 사용하고, 아, 그리고 케이비 부동산하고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한국부동산원에 거기서 또 이제 통계만 따로 볼 수 있는 어, 메뉴 같은 게 있는데, 그 두 개는 그냥 데이터 분석하는데 되게 어, 중요하게 보는 편이고, 특히 이제 부동산원의 데이터가 좀 어, 우리나라 오피셜한 데이터이기도 하고, 그래서 어, 진짜로 어, 조금 더 그냥 초보의 공부보다 조금 더 나아가는 데이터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한국부동산원에 있는 데이터들을 많이 보시고, 그다음 케이비 같은 경우에는 어, 거, 그 케이비에 되게 데이터가 많거든요. 그 중에서 좀 선별적으로 내가 원하는 걸, 그걸 다, 다 볼 수는 없고요. 어, 내가 원하는 거 혹은 내가 신뢰하는 걸 선별적으로 봐야 돼요. 뭐 하나 추천 하나 드리면은 뭐 선도지구 오십, 뭐 지수 이런 게 있어요. 선도지구 오십이라는 것은 케이비에서 나름의 그 뭐 가격이나 규모나 이런 거를 기준으로 해서 전국의 대표 아파트 오십 개를 뽑은 거예요. 이 대표 아파트 오십 개의 가격 흐름을 가지고 지수를 만든 게 뭐 선도지구 오십 지수 뭐 이런 거거든요. 뭐 그런 것들 괜찮을 수 있고, 케이비나 부동산원 같은 경우에는 어, 매주간 발표하는 그런 거는 매매가보다는 전세가를 좀 더 참고하면서 어, 실제로 전세가 이렇게 흘러가는구나. 그다음 뭐 그리고 어, 매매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매주 이렇게 쳐다보는 그런 매매가 지수보다는 월간으로 실거래가 지수 나오는 걸 그걸 부-, 한국부동산원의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어, 이렇게 월간으로 체크를 뭐 해보시거나, 아, 그런 방법이 또 있고, 요새는 어, 블로그 잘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다음에 뭐 유튜브도 있고, 또 너무 많은 게 문제예요. 지금 너무 많으니까 어, 필터링 할 필요가 있죠. 어, 를 냉정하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난, 내가 듣고 싶은 말을 한 사람을 자꾸 따라가면 안 되고, 냉정하게 아, 이 사람이 정말 분석을 잘하고 나한테 좋은 정보를 주는구나 어, 싶은 사람들을 구독을 하고, 아닌 사람들은 구-, 과감하게 구독 취소를 하고, 이런 식으로 필터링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저는 좋게 보는 거는 저처럼 전망을 하고 의견을 많이 담는 사람들도 참고할 수 있지만 그냥 정보만 주는 사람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거래 정보, 뭐 이번 주에 뭐 어디가 얼마에 거래됐어요, 뭐 라든지 뭐 어느 재개발 구역이 뭐 어떤 인허가를 받았어요, 이렇게 담담하게 정보만 계속 쌓아주는 그런 블로그들이, 그런 것들은 사실은 계속 정보를 받아보면 좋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사이트하고 인플루언서들을 같이 보는데, 인플루언서 같은 경우에는 필터링을 좀 <laughs> 하셔야 돼요. 필터링이라는 게 좀 자극적이긴 한데, 왜냐하면은 어, 이 지금 저도 그 이런 부동산, 어, 뭐 인플루언서 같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지만 아무래도 좀 자극성을 띌 수밖에 없어요. 특히 뭐 유튜브 썸네일 이런 거 보면은. 그래서 이거는 어, 굉장히 자극적으로 하고 멘트도 세게 치고 막 이래야 조회수도 올라가기 때문에 어, 이거는 지금 업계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는 어, 아셔야 되고, 그것을 감안하고 보셔야 되고, 그것을 감안하고 나서 받아들일 적에도 믿을 것과 믿지 않을 것, 받아들이는 수준 정도를 좀 받아들인 사람이 조절을 하셔야 된다. 팡은 업계는 이미 그렇게 흘러갔어요. 이미 자극적이고 세고 어, 그냥 인기를 끌기 위해서 조회수를 늘리기 위해서, 여기가 뭐 제 얼굴에 침 뱉기긴 한데 지금 업황이 실제로 그렇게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받아들이는 분들이 잘 받아들이셔야 한다.
사실 저도 제 유튜브 알고리즘을 보면은 부동산 이제 진짜 끝났다. 애 아무도 안 낳을 거고, 그러니까 사실은 결혼하고 애 낳는 게 최고의 재테크다.
음. 음.
이런 말이 있을 정도더라고요.
네네.
이런 상황 속에서 좀 부동산 투자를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왜냐면 사실 저는 공감되는 부분도 어느 정도 있어요.
음. 네네.
이게 계속 오를까?
네.
이런 의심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떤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복합적인 얘기죠. 되게 사실은 이 정도 주제면은 언더스탠딩에서 한 시간 반 정도를 <laughs> 얘기를 해도 될 정도의 그런 주제인데, 그냥 심플하게 어, 어쨌든 좀 짧게 말씀을 드리면은 제 생각에는 아, 일단은 어, 인구 감소에 의한 문제, 우리나라의 문제, 위기 이런 것들은 당연히 너무 공감을 하고, 저도 계속 기민하게 트래킹을 하고 우리나라가 특히 뭐 거의 이, 이 정도면 망한다 싶을 정도까지 가는지 안 가는지는 계속 파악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어, 한 너무 단기적으로도 안 보고 또 너무 뭐, 뭐 오십 년, 백 년 후 이렇게까지도 안 보고 일, 이십 년 정도로 보면은 인구가 감소했을 적에 우리나라에 어떤 상황이 발생할 건지를 잘 보시면은 어, 저는 인구가 감소를 하고 특히 젊은 인구가 감소를 하는 쪽에서 어, 그렇지 않은 쪽으로의 인구 이동이 굉장히 강하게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인구가 전체적으로는 감소를 해도 그 이유는 어, 인구가 특정 지역의 인구가 계속 감소를 하잖아요. 예를 지방의 어떤 도시들이 인구가 감소를 하면은 이게 가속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구가 감소를 하니까 상권도 부족해지고 일자리도 부족해지고, 그러니까 여기는 더 떠나야 하는 지역이 되는 거고, 그러다 보면은 기존엔 잘 돌아가던 인프라 자체도 잘 돌아가지 않는 측면이 아, 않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은 또 더 떠나게 되고, 뭐 어디로 떠나냐면은 또 모이는 곳은 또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인구의 감소보다 어떤 인구의 이동이 더 빠른 흐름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어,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어, 이게 집값이라는 것도 사실은, 어, 약간 양극화라는 말이, 그러니까 극이라는 말이 약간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어, 소멸되는 그런 지역들이 굉장히 답이 없어질 가능성이 사실은 높고, 어, 일단은 일, 이십 년 정도로 본다라고 하면은 서울이나 어떤 수도권, 수도권도 사실은 수도권이 지금 조금 넓어지고 있거든요.
어, 그 넓어지는 고수도권 안에서 사람들이 모이고, 그러니까 이 인구가 집중화된다라는 것 자체를 분, 분, 당연히 이것도 부정적인 측면인데 이미 이거를 막기에는 지금 늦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이상적으로 정책적으로 인구의 어떤 균형 발전, 뭐 지방 균형 발전 이런 거를 해야 된다라고 해서 그런 속도를 늦추고자 하는 정책들이 나오고 뭐 그런 것들을 지향을 하겠지만 그거는 전체적인 지향점이고 개개인의 판단으로서는 나는 여기를 떠나야 되고 저길로 가야 된다라는 판단에, 개개인의 판단에 의해서 결국은 이, 이, 이거는 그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그렇게 되면은 집값에도 결국은 소멸이 되는 곳에 떨어지는 거는 그냥 그, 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만 몰리는 곳은 오히려 지금보다 더 상승이 더 강해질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은 전체 유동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지방에는 점점 유동성이 빠지는 거고 이쪽은 그 특히 투자자들이 자주 투자했던 그런 지방 투자자들도 이제는 투자를 안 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은 요걸 모아가지고 자기의 좀 더 똘똘이 한 채로 이렇게 모아질 텐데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어, 수도권이나 서울의 집값은 어, 지금보다 상승할 수도 있을 가능성이 좀 어, 높은 거죠. 그래서 인구적으로 보면은 일단은 어, 짧게는 십 년 혹은 이십 년 요 정도까지는 그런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데 그래도 어, 앞으로 뭐 오 년, 십 년 요렇게 봤을 적에 지금의 뭐 영 점 육 대 요 정도의 출산율이 계속 유지가 되는 게 뭐 몇 년, 뭐 장, 중장기적으로 뭐 칠 년, 뭐 오 년 뭐 이렇게 보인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이제 다시 저도 판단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일, 이십 년 말씀드린 대로 양극화가 발생할 수도 있지만 이 상태로 이십, 삼십 년이 더 간다고 하면은 오십 년 후면은 나라가 소멸을 하겠는데 이런 식이 될 거잖아요. 그런 식의, 어, 상황이 벌어지는데 그러면서 동시에 어쨌든 지금보다는 나은 출산 환경, 나은 어떤 출산율 이런 것들을 보이는지, 그리고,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 성장률도 잘 봐야 되는데 기본적으로는 출산율이 낮아지고 젊은 사람 인구가 줄어들면은 내수에 굉장히 문제가 생기겠죠. 특히 아까 말씀드린 그런 지방 같은 경우는 아예 정말 소위 폭망하는 <laughs> 그런 도시들이 많이 발생을 할 거고, 그러면 이제 뭐 소비나 이런 측면에서 또 지디피도 좀 문제가 생길 거고. 하지만 지금 작년과 올해, 어, 반도체 업황에 따라서 우리나라 지디피가 얼마나 널뛰는지를 보여줬듯이 우리나라는 결국은 수출이, 어, 성장률을 또, 어, 좌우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인구가, 어, 감소를 하는 상황에서, 어, 수출 기업에 의해서 우리나라의 성장이 얼마나 유지되는지 이런 것 좀, 좀 파악을 하고, 그다음에 출산율 무슨 일 점 오 이렇게는 안 가도 지금 작년 일 년 기준으로 영 점 칠이인데 영 점 칠이에서 한 뭐 일 점 영까지는 반등을 하는지 영 점 구대까지는 반등을 하는지 혹은 영 점 오대까지 떨어지는지 이런 것들은 계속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만약에 계속 감소하는 지금의 영 점 육 정도의 출산율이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양극화로 수도권에 촥 몰리겠지만 착 몰린 다음에 이 수도권조차도 수도권 내에서도 양극화가 발생하고 발생하고 하면서 굉장히 힘들어질 거고, 내 양극화가 발생을 인구의, 인구의 양극화가 발생을 하고 요 상황에서 여러 가지의 조치에 의해서 출산율을 좋아지고, 그다음에 아이뿐만 아니고 약간 뭐 노동이나 뭐 그런 여러 가지의 정책들이 많이 나올 게 많거든요. 정리해야 될 거, 연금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이 정리되는 과정을 나라 전체적으로 좀 파헤치면서 대응을 할 필요가 있겠죠. 네. 오늘 여기까지 정리 말씀드리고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